아우 뭐야, 왜 이렇게 차가 막혀? 저기요, 좀 가요. 아니 저는 뭐 안 가고 싶어서 안 가요? 저거 보세요. 하, 좀 지나면 괜찮아지겠지. 오, 택배 다 상하게 생겼네. 저 혹시 밥 없습니까? 어? 예? 위기를 기회로. 자자, 배고픈 사람 모여보세요. 어, 저요. 아, 저요. 자, 도시락 개당 오만 원. 아, 너무 비싼 거 아니에요? 제일 가까운 휴게소가 삼십 킬로미터. 갔다 오던지. 백십오만 원. 더 없죠? 김민철 씨 낙찰. 감사합니다. 아이, 원래 주인은 누구였을까? 아이씨, 원래 내 거였잖아. 아, 우리 집으로 가는 거였는데. 비, 비다. 썰루프 열어야지. 아니 그러면 침수차네요. 물이 더 소중해요. 며칠째 못 마셨거든요. 아이고야, 진작 말씀하시지. 야이씨. 자, 저희가 왔습니다. 어, 뭐야, 구해주러 오셨군요. 아니요, 휴게소 지으러 왔습니다. 예? 왜요? 장사 잘 될 것 같잖아요. 자, 내려. 아니 우리 구해주면 되잖아요. 인당 십오. 거절. 확인. 존나 쿨하네. 아, 제일 앞차는 뭐 하는 거야? 엄청 큰 사고가 났나 보죠. 좀만 더 기다려봅시다. 아, 그래요. 오죽하면 한 달이 걸리겠습니까? 기다려봅시다. 빨리 좀 지나가라.